가장 먼저 마모되기 시작할 것이므로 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을 계속 묶어야 해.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그들이 마스크를 착용할 때마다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. 아침 되면 벨크로를 사용하지 마세요. 갈고리를 그냥 잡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 잡는 게 좋습니다. 잡으세요. 밀어보세요. 다른 쪽을 잡는다. 앞으로 밀어나가고 쉽게 벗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.
다시 한번, 이것은 뒷머리로 향합니다.
머리 위에 착용하는 것입니다.
마스크를 언제든 다시 쓰실 수 있습니다. 치수 알려주세요.
마스크 사이즈 어떠세요?
그러니까 이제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. 마스크를 가져와서 이렇게 제대로 착용하는 것뿐이에요.
그럼 사이즈가 맞춰진 옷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거울을 갖고 연습하는 것이 전부입니다.
거울에 연습하면 좋습니다.
이미 딱 맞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필요하다면 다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대체로 잘 맞을 것입니다.